삼각대를 샀는데 줌인이나 줌아웃 초점을 맞추는 게 원활하지 못해서 손으로 들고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패키지 하는 법을 저번에 배웠고 인쇄용 파일을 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패키지 했던 그 파일로 들어가서 인디자인을 패키지 했던 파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저번에 패키지를 했던 폴더고요. 여기 IDML 파일이랑 IDD 파일이 따로 있을 거예요. 그 차이는 9버전 인디자인을 썼느냐 신버전 인디자인을 썼느냐의 차이인데요. 둘 다 가능한데 상대방 메일을 보내는 사람한테 메일을 받는 사람이 9버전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필요한 거죠. 자, 이렇게 인디자인 창을 켰어요. 이번에 인쇄 파일 한번 뽑아볼게요. 파일 버튼 눌러서 파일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인쇄 눌러볼게요. 인쇄. 자, 그럼 여기 창이 나오는데 인쇄 사전 설정, 인쇄 표시 및 도련 일반 설정. 지금 뭔가 문제가 있네요. 설정 일반. 잠깐 파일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 위에 걸로.
지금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요. <laughs> 이렇게 간단한 건데도 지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래 거 있으니까 위에 걸로 해보죠. 이런 프로그램 다룰 때마다 노트북을 그냥 하나 새로 사고 싶어요. 여러분이 도와주세요. <laughs> 제가 갖고 싶은 것들 여러분이 다 사주세요. 제가 갖고 싶은 것들 다 사주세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죠? 아, 이거 지금 화면이 주황빛으로 보일 수가 있는데 조명이 주황빛이어가지고 펀딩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아버지 카톡 프로필 사진 바꾸기 해가지고 개인 펀딩을 해서 진짜 아버님의 프로필 사진을 바꾸기 위해 돈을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멋있는 정장과 배경에 앞에서 좋은 퀄리티로 사진을 찍었던 결과물을 봤는데 저도 이거 노트북 바꾸기 프로젝트 이거 금 갔어요. 뭐 보이시나요? 금 갔어요. 얘가 언제 지금 소프트웨어는 아직 괜찮은데 이 하드웨어가 언제 이렇게 고장나가지고 소프트웨어 다 날아갈지 몰라서 불안한 것도 사실 있는데 안 되네요. 그러면은 아는 데까지 이 인쇄 사전 설정에서 인쇄용으로 하거나 고품질로 해야 된다고 배웠어요, 분명히. 그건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일반에서 그 다음에 스프레드는 하면 안 되고 무조건 페이지로. 스프레드는 이제 접는 인쇄가 아니라 촥 펼쳐가지고 이렇게 넘기는 걸 인쇄하는 게 스프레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표시 및 도안에서 모든 프린터 표시로 해주면 된다. 도료는 이미 이 인디자인에서 돼 있는 그대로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인쇄 누르시면, 오늘 낮에 했는데도 너무 많이 배웠다 보니까 좀 까먹었네. 이렇게 창이 뜨는데 얼마나 되고 있는지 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이 로딩 중도 용량이 크다 보면은 퍼센테이지가 안 나오는데, 여기 창에 유틸리티에 배경 작업 클릭하시면 여기 창에 이제 로딩 중인 게 뜹니다. 그리고 아까 놀랍게도 파일을 어디에서 해야 될지 선택을 안 했는데 완료가 됐어요. 완전히 끝났네. 아무튼 결과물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인쇄를 넣었으면 발주를 넣어야겠죠. 성원 애드피아를 이용할 건데, 상업 인쇄와 디지털 상업 인쇄, 옵셋 인쇄와 인디고 인쇄의 차이가 있어요. 토너 인쇄는 그냥 일반 저희 프린터랑 똑같고, 인디고 인쇄가 사진 화질이 엄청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비용면에 있어서도 찍는 장마다 들어가기 때문에 한 100부 정도 되는 적은 수량을 인쇄할 때는 디지털 인쇄가 보통 싸고, 옵셋 인쇄는 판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기본 세팅 비용이 들어가서 100부에서 500부까지 차이가 얼마 안 나요, 가격이. 이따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래서 디지털 인쇄는 거의 한 부에서 한 두 부 정도로 소량으로 주문을 해서 인쇄가 잘 되나 미리 본 용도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성원 에드피아의 장점은 상업 인쇄 책자, 이렇게 인쇄 발주를 직접 찾아가지 않고도 넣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희는 가로 150에 세로 200을 작업했기 때문에 150을 적어줍니다. 나머지 창들은 그냥 지울게요. 로딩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아이, 피곤해요 지금. 사실 낮잠 잤어요. 낮잠 자서 지금 할 것들이 뒤로 밀렸어요. 자, 150에 새로 고침 해주고 사이즈 직접 입력 버튼을 안 눌렀네요. 150에 200. 그럼 여기 도련을 8mm 줘라 라고 적혀있긴 한데 저희는 3mm로 작업했어요. 대표님이 3mm만 해도 충분하다고 하셔서 4mm, 아니 4mm로 줘라 했는데 3mm만 줘도 충분하다 하셔서 200부 기준으로, 아니 100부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용지도 샘플이 있는데 표지는 잠시만요. 샘플 한번 가져올게요. 샘플을 이렇게 지역사 가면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하시는데 요즘은 잘 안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무료로는. 그래서 한 2,000원 정도 주고 사야 되는데 표지에는 스노우지나 아트지를 주로 사용한다고 해요. 광택이 있어요, 보시면은. 그리고 두께감이 있어야 되니까 200g 정도로. 그 다음에 내지는 보통 모조지 백색으로 100g에서 80g 정도? 80g은 살짝 비침이 있다고 해요, 사진이나 글씨가. 그래서 120g까지도 사용하는데 120g은 좀 빡빡해요. 저는 그래서 한 100g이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120g의 경우에는 좀 뻑뻑한 감이 있다. 그리고 뉴플러스도 아트지와 모조지 사이 느낌인데 뉴플러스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모조지나 뉴플러스. 그리고 종이가 모조지, 뉴플러스, 스노우지를 주로 일반지라고 부르는데 이걸 주로 쓰는 이유가 고급지가, 그러니까 종이에 한 단위, 한 묶음이 막 10만원대라 치면 일반지가, 고급지는 18만원이래요. 이 중간 종이가 없대요. 그래서 일반지로서 주로 이 종류가 많이 쓰이는 건데 이번에 저희 수업 때는 모조지를 사용하고 백색 모조지로 100g을 사용할 거예요. 아, 잠깐만, 이거 표지하고 있구나. 표지 말고 내지로요. 내지로. 그리고 페이지 수는 대략 100에 맞추려고 하고요. 양면 칼라 8도. 양면으로 해야겠죠? 당연히 책 양면에 있으니까 칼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일반 인쇄로 해야 된다. UV 인쇄로 하면은 비용이 나중에 많이 추가된다고 하더라고요. 번짐 없이 하는 그건데 1도 인쇄도 있고 2도 인쇄도 있어요. 1도 인쇄랑 2도 인쇄 색깔인데요. 흰색에 검은색만 쓰면은 1도, 그 이외에 별색을 하나 더 쓰거나 다른 색을 쓰면 2도, 그 다음은 바로 4도로 넘어가는데 3도나 4도나 가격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4도로 그냥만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표지 경우에는 똑같이 일반지로 하지만 아트지나 스노지 쓰는데 아트지로 이번에 250g 한다고 해요. 200g도 튼튼하긴 한데 완전 더 뻣뻣하게 나오면 좋으니까. 페이지도 당연히 단면 인쇄냐 양면 인쇄가 나뉘는데 이 책 안에 보시면은 이 백색이잖아요. 그러면은 단면 인쇄겠죠? 여기에도 디자인이 들어간다. 그러면 양면 인쇄고요. 저희는 단면 인쇄. 단면 칼라 4도, 인쇄 방식 일반 인쇄.
아이, 잠깐만. 날개 작업하는 게 어디 갔지? 하여튼 저희는 무선 제본해야 되죠? 무선 제본하고 코팅을 그 표지 무조건 한다고 해요. 박 씌우는 거는 박 쓰는 거고, 유광, 이 반짝반짝이는 코팅 할 거냐, 무광, 그냥 무광 코팅을 할 거냐. 얘처럼 무광 코팅을 할 거라서 무광 코팅. UV 코팅은 비닐을 씌우는 코팅이 아니라 그냥 코팅제 바르는 코팅이라서 비추 한다고 하시고, 날개, 인쇄 도수, 날개. 이거 상업 인쇄 아니었나? 옵셋 인쇄 아니었나 이거? 아, 부스를 바꿔볼까? 옵셋 맞는데? 이렇게 방금 보셨다시피 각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옵셋 인쇄의 장점이죠. 근데 상온 에드피아도 1000부 이상부터는 별로 안 싸다고 하더라고요. 더 도매 쪽으로 더 직접 알아보는 게 좋겠죠. 지역사에서 종이도 따로 구하고. 아, 밑에가 안 떴었는데 지금 뜨네? 아까 안 떴었죠. 뭐 하여튼 앞뒤 날개 말 그대로예요. 날개 있냐, 뒤에도 날개가 있냐. 저희는 날개 없이 갈 거라서 단면 인쇄 날개 없이 갑니다. 자, 한 100만원 정도 나와요. 100부에 500부 찍으면 115만원, 10만원밖에 차이 안 나죠. 800 찍으면 139만원. 그래서 출판사들의 고민이 이거 책 남으면은 다 버려야 되니까. 근데 또 초판에 자, 인디고 인쇄 보여드릴게요. 근데 또 처치 곤란하니까 많이 나오면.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 인쇄할 때 이렇게 돈이 많이 되는데 남는데 많이 찍을수록 그런 고민이 있대요. 자, 인디고 인쇄가 디지털 인쇄인데요. 최소 단위가 지금은 2부네요. 다음에 일반지에서 아트지로 250g 단면. 아, 그리고 디지털 인쇄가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날개가 인쇄가 안 됩니다. 이 프린트에 넣을 때 사이즈가 너무 길어져서 아예 안 받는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날개에 넣게 되면 옵셋 인쇄를 해야 되는데 옵셋 인쇄에서 인디자인을 열긴 열어야겠구나. 인디자인. 제 노트북 좀 바꿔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새로운 창을 만들자면 뭐 여백 있다 치고요. 아, 여백 없다. 없는 게 보기 더 편하겠다. 그 다음에 단을 간단하게 만들어 드리자면 여기 이렇게 색깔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있고 날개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날개를 이쪽으로 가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 표지가 생각한 것보다 더 널찍하게 되게 해줘야 된대요. 이 접을 때 날개 색깔이 앞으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런 게 있다. 그리고 내지도 1번지에 모조지에 100g, 페이지 수 100, 양면 칼라 8도. 제가 면지 추가, 내지 추가 있는데 면지, 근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 종이 이게 출력하는 게 아니라 이게 면지, 이거 색지 이게 출력하는 게 아니라 제본, 여기 무선 제본 하잖아요. 무선 제본 할 때 같이 탁 붙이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도 인쇄 이거랑은 별도다. 네, 여기서도 코팅, 무광, 수량을 두 부로 했을 때 그러니까 7만원. <laughs> 샘플 보려면 7만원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세죠, 솔직히. 자, 100부로 볼게요. 100부. 100부로 보면은 가격이 75만원으로 많이 다운되죠. 샘플까지 합하면은 83만원 정도. 박이랑 형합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거 괜히 지웠다. 아까 그대로 설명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박에 대해서 알아보자. 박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 제목 놔두고 여 앞에 금색 박을 씌우고 싶으면 그냥 검정색 이 네모, 금색 네모를 여기 앞에 박을 씌우고 싶어. 그럼 이 위치를 맞춰서 좌표 찍어서 여기에 그대로 검정색 두 개짜리를 묶어야 된대요.
옆엔 아무것도 없게 해서. 그러면은 박 씌워주신대요. 금색으로. 코멘트 남겨야겠죠. 색깔을 나중에 따로. 이건 아까 날개 설명하려던 거고. 그 다음에 형압. 형압은 튀어나오게 하는 건데, 이 튀어나오게 하는 거는 색깔 그냥 그대로 입혀놓고 뒤에 이 검정색을 똑같이 같은 위치에 해주시면 된다. 그리고 만약에 같은 페이지에 형압과 박을 씌우고 싶다. 그러면은 코멘트를 남겨야겠죠. 여기 파일을 두 개 띄우고 하나는 박, 하나는 뭐 형압 해가지고 제목 부분은 어떻게 제목 넣었다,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따로따로 해달라고 코멘트를 달아야겠죠. 에폭시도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건데 비슷한 거고 방식은 똑같아요. 그렇다고 배웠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마케팅도 배웠어요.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책을 만든다고 해서 마음껏 찍을 수 없더라고요. 부탁드릴게요.